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풍성한 하루 누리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0월 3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잠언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한국 속담 중에요, 이러한 속담이 있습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 말아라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물론 이 속담은요, 상황에 따라 그 의미가 조금 미세하게 바뀔 수는 있겠지만 이 중점적인 의미는 이것입니다. 잘못된 길에 발을 들이지 말아라 라는 의미입니다. 왜입니까? 왜 우리는 잘못된 길에 발조차도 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요, 잘못된 길로 발을 들이게 되면 그 순간부터가 모든 게 고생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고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것은요, 필요한 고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필요 이상의 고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은요, 가는 길도 고생이지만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하는 그 길도 고생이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하는 것입니다. 길이 아닌 곳으로 가지 말아라 라고. 그리고 이 말은요, 우리의 삶 전체에서도 통용이 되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삶이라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삶이라는 길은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4차선, 6차선, 8차선도 복잡할진데 우리의 이 삶은요, 8차선이 아니라 수십, 수백 차선인 그러한 길입니다. 훨씬 복잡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말합니다. 길은 결국에 다 이어져 있으니까 어느 길로 가도 괜찮다라고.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올바른 길로 가지 아니면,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고생이다. 필요치 않은 고생이다 라고. 우리는요, 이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크리스찬이라면 이것을 뚜렷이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항상 고민합니다. 어느 길로 가야 하는가? 어느 길이 올바른 길인가? 또 어느 길은 잘못된 길인가?
혹시나 이러한 질문을 현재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 질문에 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 잠언서 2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2장 말씀은요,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그 유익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이 2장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알려주기 전에 그 무엇보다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냐? 지혜의 귀중함에 대해서 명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 3절, 그리고 4절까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아멘. 요즘 시대에는요, 지혜를 구하는 자들이 많지 않습니다. 왜냐? 지혜가 가치가 없다 혹은 가치가 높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혜를 구할 바에는 차라리 그 시간에 돈을 구하고 그 시간에 명예를 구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돈 그리고 명예. 흔히들 말합니다. 돈이면 다 된다라고. 돈이면 할 수 없는 것이 없다라고. 명예만 있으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명예만 있으면 길이 막혀 있을지라도 그 명예가 길을 뚫어줄 것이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이상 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돈만 있으면 되니까. 명예만 있으면 되니까. 그런데요, 여기는 분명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미 세상에서 우리가 만연하게 볼 수 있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많은 이들이, 아니 모든 이들이 지금 돈과 명예만 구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점점 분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세상 전체의 분별력이 떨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옳지 않은 것을 옳다라고 하고요. 정의롭지 않은 것을 정의롭다라고 말합니다. 잘못된 길을 옳은 길이다. 아니 모든 길이 옳은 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러합니까? 지혜를 구하지 않고 이제는 돈과 명예만 구하다 보니까요, 많은 이들이 이 방금 말했던 이 잘못된 가르침에 휘둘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요, 잘못된 길을 걸어 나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 보입니다. 그 길은요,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어두워지고요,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길은 점점 사라지고요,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생명을 잃게 됩니다. 돈과 명예만을 구하다 많은 이들이 이제 그 어떤 무언가에 중독되어 가고 있고요. 그러다 점점 생명을 잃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지혜를 구하지 않는 이 시대의 현실.
그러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혜는 가치 없는 것이 아니다 라고. 지혜를 우리가 귀히 여겨야 한다 라고. 그렇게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지혜를 구해야 하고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지혜를 찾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쉽게 말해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찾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떠하신 분인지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참된 지혜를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는요, 우리로 하여금 분별력이 있게 하십니다. 어떠한 길이 올바른 길인지, 그리고 어떠한 길이 잘못된 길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를 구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의 삶 가운데 어딘가 길이 막혀 계십니까? 어딘가 답답하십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시겠습니까? 그럴 때 다른 무언가보다 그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돈이나 명예를 구하기보다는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지혜를 통하여 올바른 길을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예비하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하여 올바른 길로 나아가는, 그렇게 분별력이 있는 자로서 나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를 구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시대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돈을 구해야 하고 명예를 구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주님, 그 명예보다, 그 돈들보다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더욱더 귀함을 고백합니다. 그러게 주님, 주님께 구합니다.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지혜를 통하여 올바른 길, 생명의 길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시옵시고 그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교역자분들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역자분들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을 준비하시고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교역자분들의 가정과 그분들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화요 중보기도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화요 중보기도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중보기도 모임을 통해서 이 주님의 교회가 영적 동력을 얻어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2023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티의 박동환 선교사님, 우즈벡의 강세르게 이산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성종 선교사님, 그리고 브릿지 미니스트리의 김영수 간사님을 위해서, 이분들의 사역과 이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